이것이 확실히 제일 안 나가더라고. 껍질이 엄청 완전 껍질만 더 까져. 칼로 이제 나머지 씨하게 하면 돼. 나머지 씨하기만 하면 된다고. 아이고,
다 했어?
세 개 남았어. <clears throat> 또 따라갈까?
오늘 따야지. 오늘 다 따버려야 돼, 이제. 여기도 다 한꺼번에 다 쪼개면 되겠다. 이거만 남았지?
응.
이거만 한꺼번에.
두 개가 두 개가 뭐다. 너무 많이 나간다.
안 나가. 그렇게 해야 돼. 얼마 안 돼. 껍질 나가고. 보기에는 많이 나간 것 같은데 작업이 한층 빠르네. 이게 깡지가 이게 변비 생긴다고 그랬거든. 근데 우리 강은 이거 씨가 없으니까. 그러면은 이것은 변비 있으니까 설사병 한 사람들은 이거 주면 좋겠네.
이것만 하면 해야 되겠다. 그지? 너무 많지?
너무 많이 들어. 붙어보면 되겠는데?
어?
붙어보면 안 좋아.
이 정도만 해.
그래가지고 조금 뒤집어져야 하더라고.
뒤집어야지 또. 또, 아직 네 개 남았는데.
또 다른 칸에 많이 넣어. 그 몇 개 거시기 안 해도 돼. 굳이 뭐 거시기 생판에다 넣어도 돼. 세 개. 뭐 굳이 거시기가 필요 없어. 많이 넣는다고 해서 뭐 거시기고. 똑같아 온도는. 너무 많이씩 넣었다. 너무 많이씩 넣었어. 서로 부딪히면 별로 상품 가치가 없을 것 같은데? 좀 나눠서 넣어. 왜 이렇게 많이씩 넣어갖고. 두 개 남았구만, 불판이. 조금 한 주먹씩 옮겨.
반도 내가 말려야 될 것 같아. 여기, 여기, 여기 있지. 지금 나 따라.
예, 아직도 오기 전에.
분열을 깎고 있구만, 아저씨요.
응.
예.
응?
응.
이렇게 저놈을 깎아본 거야, 이미, 씨발.
응.
짜잘한 거 깎아야지.
어, 좋은 걸 다 좋은데 우리는 짜잔 거 없어.
짜잘, 짜잘한 거 깎아야지.
아, 그래. 이렇게 생겼어. 응.
음병, 감농사를 잡는다. 그거 어디다 벌린다고? 그거 어떻게 벌린 거야? 뺐다, 그만. 이것이 제일 비싼 거? 오케이.
오십만 원짜리도 있더만. 응, 좋은 거 산
몇 주나 말린 거야?
거야. 하루?
하루 말려.
사람끼리 그러지. 천천히 말리라 하구만.
응, 천천히 말리라.
진짜 아니지요. 마음이 급해갖고.
아따, 멋지다.
딱 만들었어요, 그거.
응.
좀 만들었어요, 그래.
무엇을 만들었다고? 아, 이거?
야, 역시. <laughs> 그래갖고,
기술 좋네. 그럼 그렇게 많이 깎으면 가. 그것도 살짝만 깎이지.
그럼, 아이고, 조금 먹지 뭐.
음. 그래, 그것만 깎이지구나.
그래갖고, 안 깎아져.
거기만 깎아야
보기에는 많이 깎아진 것 같아도 살은 얼마 안 나가. 쬐매.
그래서.
그래서 여기다 놓고, 놓고,
어,
이렇게 잘라면 돼.
안 내주겠다, 이제. <laughs>
그러면은, 이 가운데 시방 있는 데가 깨끗.
시방에 없어요, 음, 좋긴 하다.
응, 이걸로
어.
이렇게 나와. 깨끗해.
그럼 잔놈은 된가, 잔놈도?
다 똑같아.
이봐.
똑같아.
아하. 얼른 하고 나한테 원래 언제는 다 해서 멀리.
아이, 그거, 이거 한 나무 딴 거요.
어?
한 나무 딴데 이렇게 많단게.
산에 가면 왜 이렇게 깨끗해?
응?
물론 더라도 못 벗어. 이건 수가 간이 너무 더라.
배도, 배도 좀 못 썩어 주시오.
가세? 어?
말리게.
배?
네.
배를 어떻게 마시?
배도 말려요.
간장.
맛있어.
맛있어?
네.